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어, 오늘 여기 또 아이들이 아웅아웅 하고 어, 맛있는 밥을 먹기 위해서 여기 또 지금 다 이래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색이. 자, 우리 용감이. 아이고. 자, 나 우리 용감이 여기 먹어. 야. 하나 여기 와서 먹어. 용감이 먹어. 대장은 거기 있어. 대장. 자, 대장. 어이구, 상처가 많이 났었네. 이것도 약 조금 먹고 해놔. 자, 하나, 애기야. 여기 와, 여기 와. 여기 와서 먹어. 여기 와서 먹어. 까미야. 까미 이리 와. 까미 여기 와. 까미. 너는 아까 아침에 먹었는데 왜 또 부족하더나? 애기야. 어? 까미야, 여기 와, 여기 와. 까미야, 여기 와서 먹어. 까미야. 자, 여기 와. 여기 와서 먹어. 까미야, 어서 온나. 까미 와서 먹어. 아침에 저 애기도 먹었는데 부족, 조금, 아, 부족한가. 아이가 어서 먹으라 그래. 아이가 애기 수유 중인가. 배가 애들이 고파가. 어서 와서 먹어. 까미야 먹어라. 애, 아이가 지금 배가 또 터진 거 보니까 두 번째 출산을 한 것 같습니다. 이리 내려와서 먹어. 그러니까 아마 배가 고팠어. 쟤도. 아, 이곳에 야산에 이렇게 해서 주는 데가 없으니까 아마 아이가 국물을 먹으면 이래 조금, 어, 아유, 지금 아이 상태도 안 좋은데 자꾸 저 임신을 해서 새끼를 자꾸 놓으면 안 되는데 야산에 있으니까 아이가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계속 새끼를 베고 낳고 이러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좀 안타깝습니다. 오늘 이 보이시죠? 이거, 이게 뭐냐 하면 <laughs> 이게 제 비 오면 파라솔이거든요. 파라솔을 지금 이렇게 꼽아 놨거든요. 비가 오면 여기 밥 주는데 이래 다 패여져서 이래 비가 좀 덜 맞겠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laughs> 예, 어, 제가 비 맞고 막 아이들 밥 주는 걸, 어, 보고 너무 이래, 어, 고생하고 비를 너무 많이 맞는다고 이거를 지금, 어, 저쪽에 여기 공원 가꾸기 하시는 분 한 분 중에서 어, 파라솔인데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가 지금 저리 해놨는데 엄청 비가 오면 이래 많이 페, 페이지 갖고 어, 좀 유용하게 이래 어, 사용하기는 사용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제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자리라서 불편하긴 불편해도 비 올 때는 엄청 이래 편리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이래 제가 어, 여기다 얻어 놨거든요. 놨는데 어, 어, 대장도 또 상처가 지금, 아, 대장은 하도 이제 어, 막 다쳤어. 상처 아무는 것도 금방 아물어요. 약 몇 번만 먹이 놓으면 상처가 다 아물어 버려요. 먹는 거를 그리고 또 잘 먹고 하니까. 어서 먹어. 삼색이하고 씻어. 아침에도 용감이하고 저 애기하고 아, 새끼낭이들은 다 챙겨줬어요. 저쪽에 고등어 낭이 새끼들하고 고등어 어미낭이하고. 근데 여기 아침에 일찍 먹었는데 좀 부족했는가. 이 시간대에는 이 저 카우스 어 낭이가 안 오는데 아침에, 아침에도 저렇게 한 판씩 챙겨줬거든요. 아마 아이 젖, 젖을 먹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족한가 와, 또 와갖고 이래 먹네요. 아, 자꾸 이래서 아이 상태도 안 좋은데서 임신을 하면 안 되는데 저 애 같은 경우는 억수로 예민해서 근처 가도 못해요. 근처 가도 못하는데 어, 저런 애들은 정말 중성화가 돼야 되는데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어, 어서 먹어. 살기 위해서 그래도 저렇게 어, 억지로라도 먹고 있거든요. 먹고 있는데 아, 참. 예, 여기가 한 개 더 있는데 싶구나. 어? 어? 그거는 이제 좀 많이 안 먹어도 안 되나? 사료 먹어라, 이거는. 이거는 좀 사료 좀 먹고. 어, 글로 가지 마. 용감이한테 여기로 와. 너는 글로 가면 사고를 칠 확률이 많다. 절로 가, 넌. 절로 가. 아줌마가. 너는 이쪽으로 오면 사고를 치사서. 이제 봐라, 또 며칠 살 약 먹이고 해나 있어봐요. 끄다하게 또, 아, 상처가 나기도 참 빨리 나서요, 세상에. 그래도. 세상아, 어?
삼색아. 아유, 이거 끈데 싶구나. 이거는 사료를 좀 먹어라. 아줌마가 이게 너무 많이 든다. 어? 그래서 아픈 어미, 어미낭이들하고 아픈 아이들 위주로 조금 생선도 줘야 되는데 삼색이는 막 죽기 살기로. 자, 하나 치즈하고 이거 뭐 하나, 자, 치즈야 같이. 봐요, 이마 발 다 집어넣고 이봐요, 삼색이는. 아유, 아, 저도 까미야. 까미 많이 먹어라. 까미는 먹어야 되는 게 엄청 아팠고 그거 한 애라서 먹으라서 먹어라. 너도 너도 예민하게 하지 말고 먹어, 애기야. 지금 아이들 수유 중인가 봐요. 그러니까 배가, 배가 고파가 여기 자꾸 와갖고 그래 허덕이고 그래. 아, 여기 야산에 있으면 아이들이 만신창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런 어미낭이들을 빨리 잡아서 주둥아를 해야 되는데. 어서 먹어. 배가 고프니까 이제 여기까지 와요. 억수로 예민한데 아침에도 너무 배가 고프니까 아침 일찍이 와갖고 제가 또 먹였거든요. 먹였는데 또 이 시간대는 어, 저 연한 카우스 애기는 정말 안 오는데 어, 배가 몹시 고파, 이, 고팠나 봅니다. 그때 먹었는데도 용감이하고는 아침에 용감이는 수시로 먹어요. 요즘 용감이는 좀 그래도 이 아이가 몸이 야무닥지게 이래 하도 이래 이제 이래 안 가리고 지가 이래 잘 먹으니까. 음. 음. 애기도 엄청 불쌍해요, 보면. 아, 산다고 정말 아이들이 어, 너무 이래 고생을 해요. 보기에는 제가 뭐 이거 잘 먹이는 것 같아도 이거 이, 이 제가 아침에 예, 한 끼 이것밖에 못 먹이거든요. 그러고 요즘 수요가 너무 많아 되게 풍족하게도 못 먹여요. 아침에 한 파스 먹이고 또 지금 먹이고 하니까 대기 애들이 만족할 정도로는 저도 이렇게 그냥 아침에 어미 지금 어미 어미낭이들 위주로 제가 좀 많이 주거든요. 삼색이나 이런 또 대장이나 이런 애들은 솔직히 사료를 먹어도 돼요. 까미하고 저런 어미낭이 그러니까 원칙하면 대장, 삼색이, 치즈는 사료 정도 먹어도 되거든요. 까미는 원체 아팠던 애라 까미하고 저기 애기, 제 애기도 엄청 지금 아픈 애기거든요. 저 카우스 애기하고 용감이하고, 용감이는 아이를 수유를 하니까 그렇고, 그리고 저쪽에 고등어 나이, 어 그리고 또 짙은 카우스 어미, 요 오는 어미 오늘은 또 나중에 항상 늦게 영상에 안 잡혀도 항상 늦게 오더라고요. 늦게 오면 참 그 다섯 아이 때문에 이거를 계속적으로 먹이긴 먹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빨리 중성화가 정말 시급한 것 같아요. 어, 저런 아, 몸도 안 좋은 아이가 아이를 계속 낳고, 어, 지 몸 하나 가누기 힘드는데 또 새끼를 케어해야 되고, 이게, 어, 계속 연속적으로 이게 막 세 바퀴 돌듯이 저러다가 아이들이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막 아이가 다 먹었는가. 아유, 참. 산다고 다들 힘들어요. 아, 저도 이거 준다고 힘들긴 힘들어도, 아, 여기 정말 험한 지역에 사는 여기 아이들도 사는 게 너무 비참하고 힘들어요. 까미 봐요. 이렇게 맨날 이거를 미기도 가요. 되게 아이가 어, 건강해 보이지 않잖아요. 어서 먹어 그래. 까미도 구내염이 있기 때문에 어서 먹어. 이걸로 의지를 하고 살거든요. 음, 하루에 그래도 이거 어서 먹어라. 괜찮다. 먹어라 먹. 아, 그래서 아이가 다 먹었네요. 이건 이목은 항상 잘 먹어요. 아유, 간간히 먹고 살, 살아가는 것 같아요. 까미는 천천히 먹어요. 아마 까미는 이빨도 시원찮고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아, 오늘 아침, 아침부터 제가 요즘 아침 일찍이 이렇게 나와서 하니까 저도 몸이 상당히 지금 피로를 많이 느끼거든요.
저쪽에 요즘 고, 고등어 낭이는 아침에 여기 안 오죠. 아침 일찍에 여기 애기낭이들하고 같이 챙겨주니까 여기 이제 아예 아침으로 안 와요. 그때 어, 아이들하고 많이 먹고 지금 되면 또 쉬고 그러더라고요. 음, 거기 어, 아기낭이들이 눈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상당히 좋아져갖고 진짜 매미가 제법 맴맴하고 어, 울어댑니다. 매미들이. 음. 음, 좋다.
야야야야, 이리 와봐라, 이거.
아이고,
아나, 가져가라. 내가 산다, 오늘. 그래, 가져가.
잘 먹게. <laughs> 내가 캐면 돼 알아요, 비밀번호. 제가 그 비밀번호를 다 알기 때문에 내가 캐 쓰면 된다.
너무 실망이더라.
아, 아침에 <laughs> 여기 아기낭이들이 밥을 주니까 아이들이 고마운가 빤히 쳐다보고 이제는 그렇게 어, 좀 예민하게 안 하더라고요. 아침에 제가 물, 여기 물도 여기 아기들이 잘 마셔요. 진작 여기 물을 놔놓을 건데 아마 물도 많이 못 먹고 해서 아이들이 좀 몸이 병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놔놓으니까 저쪽에서 밥을 먹고 나면 여기서 어, 아이들이 물을 어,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눈에 보여야 또 보면 아이들이 이래 좀 먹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물이고 뭐고 눈앞에 이래 보이면 우리도 이래 막, 어, 잘 마, 마시듯이 고양이들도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저기 물 그거 해놓은 거 가져갔어요. 내가 보니까 두 개가 다 없던데 하나 또. 어머, 그럼 누가 그걸 가져갔을꼬? 원래 저기 손 안 대는데 물 자도 자율로 노는 거 하고 또 하나 더 있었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아, 치우신 거 아니에요. 어제 어제 오니까 이거 빨간 그것만 있던데.
그러니까 내가 안 했는데 그럼 다른 사람 누가 가져갔다.
그 가져갈 이유도 없어요.
여기 한 반만 주고 가.
아니 그래.
없길래, 그거 없길래 가져가시지 않았지.
아니 나는 안 가. 내가 원래가 일부러 애들 그 물물하고 그 옆에다 놔놨는데.
그러니까, 예. 그래, 그거 이쁘고 좋던데.
어, 그래 해야 자율적으로 물이 나오고 내가 며칠에 한 번 주면 되거든.
예, 예, 맞아요. 그거 없길래 가져가시죠.
어머 그러는데 두 개 다 한 개도 없어졌어.
두 개 다 없어졌어요.
그래 안에 있는 거 하고 뭐 때문에 그 이거는 왜냐면 고양이들 이래 자율로 해가 나오는 거거든. 그런데 하나도 없어져. 누가 그러면 이쪽 동네에서 키우는 사람이 가져가는갑다.
치웠나 봐요.
집에서 키우는 사람이. 이 왜냐면 이런 데 하는 거는 대등키기 때문에 안 가져가거든. 근데 한 개도 없어졌어.
안에 거는 안 봤는데 안에 거도 없어졌어요.
없어요. 안에 거도 없고 그때 왜 내가 일부러 애들 편하게 묵으라고 봤죠. 물 들 없어 없어.
예, 예, 왜? 그 이쁘게 이게 좀 잘 해놨더만.
내가 맨날 그것도 막 깨끗이 씻어가고 깨끗하게 해놓더라 애가.
예, 깨끗하게 돼 있대. 예,
그래 내가 자기가 그거 하면 내가 항상 채워놓거든.
예, 물.
안 채워놓으면 여기서 여기 못 나놓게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여기는 청결하게 하거든. 정말 우리 집 같이 한다네. 어 그런데 왜 어디로 갔지? 아 참 그거 있으면 편한데 없어져 버렸어. 뭐 누가 대기 그게 필요했는갑다 가져간 거 보니까. 아우 언니 나오셨어요. 저기 아이들 자율로 물 먹는 게 어, 없어졌어요. 안에 거 하고. 아 참. 그래 해놓으면 내가 왜냐면 저쪽에도 이래 물을 이렇게 항상 이래 여기 왜 제가 물을 이렇게 어, 철저하게 배치를 하냐면 쟤들이 물을 못 먹었어. 더 이래 병이 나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내가 물을 일부러 이래 배치를 시켜 놓았는데 어, 여기 지금 자율로 된 게 다 없어졌어. 그 사람들이 자기들 하- 한, 어, 저런 거는 손을 대면 안 되는데 자기들 것도 아닌데 아이들 물 자율로 놓도록 이래 해놨는데 그거를 가져가 버렸어요, 누가. 아, 사람들이 좀 보면 이상해요. 아, 사람들 이래 심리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 자기 거 아니면 이래 분명히 그 여기 많은 아이들 물 먹으라고 거기 자율로 놓도록 그 밖에다가 해놨더만 어느새 그거를 싹 가져가 버렸어요. 아, 참. 그 여기 야산에는 뭐 옳게 제대로 이래 뭘 하나 어, 배치시킬래도 배치시킬 수 없는 게 사람들이 다 가져가 버리거든요. 아유, 하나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어째 사람들이 뻔히 이렇게 힘들게 하는 줄 알면서 그런 것도 싹 가져가 버리고 그래요. 사람들 마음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어떤 사람은 자기 몸 안 아끼고 자기 아, 돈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도 시간도 엄청나게 어? 여기에다가 그거를 해도 하고 있는데 그런 걸 뻔히 보면서도 그거를 참 가져간다는 게 사람들이 이해가 정말 안 갈 때가 제가 많거든요. 아, 한 번씩 저럴 때 보면 맥이 빠집니다. 오늘도 여기 어, 아침 일찍이 요즘은 너무 아침 일찍부터 아침 일찍이 이렇게 안 하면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청소만 해도 와서 이래 정말 보통 사람들 하려면 힘들거든요. 그리고 채, 제가 대, 대충이나 건성 뭐 건성으로 하는 게 없- 없다 보니까 제가 조금 더 힘들고 그런 건 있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대충 하고 막 조금 건성건성 넘어가야 되는데 제가 원래 조금 성격이 어, 대충 하고 이래 건성 뭐 하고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조금 딴 사람들보다 많이 힘들고 그런 건 있어요. 오늘도 어쨌건 다들 좋은 아, 한 주 이래 보내시고요. 아, 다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어, 어쨌건 이래 항상 어, 다들 너무 네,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하십시오.